2022년 비트코인 대세 상승장이 시작한 이후 가격 조정에서 전고점을 깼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비트코인이 전고점인 109.5K부터 112.5K 라인을 깨는 봉이 나왔습니다. 전고점을 깨고 다시 고점을 높였던 패턴이 2021년도, 그때와 지금이 저는 상당히 유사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비트코인이 double top 패턴을 형성했었던 넥라인인 112.5K 라인을 저번 주 금요일 돌파해서 실패하고 넥라인을 깨고 내리면서 전고점 부근인 109.5K 라인을 깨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최종적으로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4%가량의 하락이 나왔었는데, 보통 최근 패턴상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4% 정도 하락이 나오면 알트코인들이 꽤나 비중이 크게 하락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추세가 좋았었던 폴리곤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상승까지도 나왔었고, 최근 피스 네트워크는 미국의 호재를 등에 지고 일봉 캔들 기준으로 플러스 100%까지 올라오는 이 상승이 오랜만에 나와주었습니다. 물론 2021년도에 진짜 거의 모든 코인이 올랐던 시기랑 비교하면 지금은 주목받지 못하는 코인들은 매수세가 아예 붙어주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이 사실 많이 다르지만, 결국 상승 구조는 2021년도 고점이랑 지금의 고점이랑 저는 상당히 비슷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앞으로 저는 비트코인이 최소 8월 22일에 나왔던 고점인 117K까지 더 나아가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단기 반등이 가능한 자리 109.5K부터 112.5K를 돌파하는 흐름과 영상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었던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이탈한 패턴과 2021년도 패턴과 비교하면서 앞으로 주목해볼 만한 알트코인, 조심해야 되는 알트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목차 과거 영상 복귀입니다. 과거 복귀는 빠르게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저번 영상에서 비트코인은 double top 패턴의 넥라인을 형성했었던 112.5K 라인을 돌파하는 상승에서 패턴이 깨지면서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비트코인은 112.5K 라인을 4시간봉에서 돌파에 성공했지만 기대했던 반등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저번 영상 브리핑에서 전달드렸었던 단기 관점은 제가 틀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에서 전고점인 109.5K 라인까지 이탈하는 하락이 나왔는데, 저는 여전히 상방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지만 사실 이 구간을 하락으로 이탈시키지는 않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전고점을 깨고 나오는 반등에서 마지막 고점을 형성할 흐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더리움 역시 캔들의 고점은 높아지지만 RSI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가 연속적으로 나오는 패턴에서 하락을 볼 수 있지만, 과거 비트코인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double divergence가 형성되었던 고점의 연장선을 돌파했을 때 불장으로 갔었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숏을 치는 건 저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사실 저번 영상 댓글에 보면 상승보단 하락을 보는 view들이 정말 많았고 오히려 지금은 롱이 아니라 숏을 잡아가야 한다라는 분석을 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었는데 저는 지금도 숏을 잡는 건 여전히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과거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연관성이 높았던 글로벌 M2 유동성이 여전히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는 이 상승과 미국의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는 올해 채권을 약 1,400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회사 채권을 매수했다는 건 발행 주체에 대한 기업 가치를 봐서이기도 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채권을 매수하면서 금리가 하락할 것이라는 부분에 베팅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 금리가 인하된다면 자연스럽게 이 자금이 위험자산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숏을 잡는 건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이 모든 과정을 제가 직접 운영하는 비트갱스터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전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말에도 112.5K를 지지받지 못하고 깨는 하락이 나왔을 때 단기 반등 뒤에 109.5K를 깨는 하락의 흐름에 대해서도 다뤄드렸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영상의 후속 브리핑 그리고 영상에서 다 담아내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하는 공간이니까요. 오늘 고정 댓글 통해서 브리핑방까지 같이 참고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주제 현재 시황 분석입니다. 우선 저는 단기 관점에서 비트코인은 다시 109.5K를 돌파하면서 캔들을 112.5K 라인 위로 올려놓고 적어도 8월 22일에 나왔던 고점인 117K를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반등에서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1시간 봉에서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강하게 돌파하지 못했던 부분이었고, 동시에 현재 다시 반등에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이유 역시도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을 크게 터뜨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일반적으로 과거 차트 2025년도 3월달 1시간 봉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매물대를 부딪히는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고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빠르게 하락이 나오면 이 구간에서의 저항이 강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즉 매물대에서 강한 매도가 형성되고 있다라는 말인데, 현재 구간에서는 고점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는 그 하락이 발생하지 않았고 저점을 지속적으로 낮추고는 있지만 거래량이 이런 고점이 아니라 저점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점에서 터진 거래량을 기준으로 단기적인 반등세 역시도 출현 중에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 거래량을 기준으로 저점을 낮추는 속도와 폭 역시도 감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은 하락에 대한 강도가 낮아지고 있다고 해석하고 있으며 저는 비트코인이 다시 반등해서 117K 라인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고점이 아니라 이런 단기적인 저점에서 거래량을 터뜨리고 계속해서 반등세를 보였었던 이런 패턴이 과거에도 매번 나왔었으며 그 구간을 기준으로 바닥을 완만하게 만들었을 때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단기적인 반등세가 유지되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구간에서 매도보다는 단기적인 매수가 오히려 붙고 있는 상황으로 차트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이탈한 패턴과 2021년도 패턴과의 비교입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고점 라인, 즉 넥라인과 겹치는 구간인 112.5K 라인을 첫 번째로 이탈하는 하락과 최종적으로 직전 고점 부근인 109.5K 라인까지 하방으로 이탈하는 하락이 출현했습니다. 과거 2022년도부터 현재까지 대세 상승장이 올라오면서 전고점 부근을 하방으로 이탈했던 하락은 이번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하락이 출현한다면 그 하락이 꽤나 깊게 빠질 수 있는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그 결정적인 구간이 98.2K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 2021년도 고점에서도 똑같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이때 당시도 고점 매물대 부근을 지지받고 반등하는 게 아니라 해당 구간을 하방으로 이탈하고 내려오면서 저점을 올리는, 고점을 올리는 상승 뒤에 마지막으로 고점을 올리기 전 매물대, 마지막으로 고점을 올리기 전 매물대를 하방으로 이탈하고 내려오면서 강한 하락이 출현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마지막 고점을 올리기 직전 매물대의 저점 라인인 98.2K를 깨는 구간에서는 추후 반등이 나오더라도 강하게 저점을 내릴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당장 깊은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오히려 고점을 한 번 더 높여주거나 혹은 해당 구간에서 횡보로 매물대를 조금 더 다져주면서 움직임이 나올 것이라고 보는 이유는 영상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알트코인 때문입니다. 저는 한 번 더 반등이 나온다면 사실 비트코인보단 알트코인으로 그 상승분이 꽤나 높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약 3주 전에 지금 이런 거 사면 진짜 큰일 납니다 라는 컨텐츠를 다뤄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하단에서 상방으로 기존의 매물대를 쌓았던 구간을 다시 돌파하고 있는 폴리곤 같은 코인들, 반대로 조심해야 되는 코인들은 봉크코인처럼 상단에서 꽤나 거래량을 터뜨리고 상단으로 저항대를 두고 하락이 나온 코인입니다. 봉크코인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구간부터 저점까지 대략 마이너스 20%가량의 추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하락이 나오면서 마지막으로 매물대를 다졌던 구간까지 하락이 나와 주었는데, 저는 봉크코인이 이제 어느 정도의 그 하락세는 거의 다 완료가 되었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구간을 하방으로 이탈하고 내려면서 급락으로 떨어졌다면 이야기가 다르겠지만 지금은 저점을 낮추는 그 속도가 점점 완만해지면서 하락세가 축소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깊이 하락이 나오더라도 한 번쯤은 봉크코인이 지금의 이 매물대 라인에서 횡보하면서 거래량을 계속해서 감소시킨다면 한 번쯤은 강한 반등이 출현할 수 있는 구간에 있고, 해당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손절 라인은 매물대 밑으로 일봉 캔들이 음봉으로 빠지는 구간입니다. 다음으로 최근에 급등이 나섰던 피스 네트워크입니다. 피스 네트워크는 일봉 기준으로 100%로 강하게 반등분이 나와주면서 사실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그 다음 봉에서 고점을 높여주면서 이전보다 더 큰 거래량을 터뜨렸고, 사실 이전보다 캔들의 봉이 낮지만 거래량은 더 많이 터졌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꽤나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음봉으로 터뜨렸던 353원짜리를 돌파해 주거나 혹은 지금 구간이 캔들의 절반 구간에서 일봉 캔들로 짧게 양봉을 터트린 구간이 신규 진입 구간입니다. 이런 패턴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다뤄드렸었는데, 예전 코인 차트에서 스레솔드 같은 코인도 보게 되면 장대 양봉으로 플러스 60% 올렸던 봉에서 그 다음 봉에서 음봉으로 매도 거래량이 터지고 꽤나 깊게 빠졌다가 첫 번째로 양봉이 터졌던 구간부터 해당 구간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았을 때 해당 구간에서 단기적인 반등세가 저점부터 플러스 16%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하락에 빠졌지만 그 다음 봉에서도 첫 번째 양봉이 떴을 때 해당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았을 때 한 번 더 나왔던 이 반등분이 저점 대비 플러스 26%까지 반등분이 나왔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특정 세력이 전부 다 매수해서 올린 봉이라고 한다면 그 캔들의 절반쯤은 그들의 평단일 겁니다. 그리고 그 절반 구간에서 첫 번째로 양봉이 뜨는 구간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은 무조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첫 번째 양봉이 뜨는 구간을 타겟해야 되고, 만약에 양봉 없이 음봉으로 계속해서 밀고 내려온다면 신규 진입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손익비가 가장 좋은 매매 구간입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조심해야 된다고 보는 코인들 중 하나가 자발트 코인입니다. 자발트는 일반적으로 시가총액이 1000억 이하로 형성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까지 자발트 코인이 비트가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사실 그 매수세가 쉽게 붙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저를 오랫동안 구독해 주신 분들이 계신다면 자발트 코인만큼은 지금 구간에서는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요약해보면은 저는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하락보다는 우선적으로는 비트코인은 단기적인 반등이 먼저 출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상승보단 알트코인의 상승이 클 확률이 높습니다. 과거 패턴을 봤을 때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이탈한 첫 번째 그 하락 패턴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어도 자발트만큼은 조심하자입니다. 추가적인 브리핑에 대해서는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 계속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갱스터였습니다.